보호소 한 구석에 웅크린 작은 강아지.
살 엄청 쪘네, 청아도.
소심한데 아프기까지. 여느 장애견이 그렇듯 절망적인 운명을 기다리던 녀석에게 한 줄기 기적이 찾아옵니다.
그 큰 금액으로 한 아이를 살리는 게 맞을까라는 질문에도 사실은 저는 주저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로 제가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세상이 외면한 동물들에게 희망을 선물하는 제보자와 장애를 딛고 일어선 구조견 청아의 감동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위기의 청아가 가족을 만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주인공 청아의 고향은 지금은 철거된 국내 최대의 사설 보호소. 안락사를 앞둔 유기견을 1000마리나 받아줘 한때 유기견의 희망이라 불리던 곳이었는데 무리한 수용으로 인해 끔찍한 유기견 지옥이 되고 말았습니다. 번식과 죽음이 반복되는 개지옥이 된 이곳 보호소. 쏟아지는 민원으로 결국 폐쇄되고 남은 개들은 30여 개 동물단체가 나눠 데려갑니다. 봉사자들에겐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는 에린원 폐쇄 사건이죠. 그 와중에도 장애견과 노견 300마리는 데려가는 이 없이 그곳에 남겨집니다. 안짱다리로 태어난 주인공 청아도 그중 하나였는데, 하지만 녀석을 안아준 한 사람이 있으니 매주 봉사활동하러 찾아온 제보자 두푸딩 언니였죠.
유기동물 세상에서도 조금은 더 힘겨운 길을 가야 하는 아이들이 요 노견, 환견, 장애견 친구들인 것 같아요. 이랬던 아이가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사랑이 가득 입어간다라는 걸 보고 여느 아이들과 다름이 없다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은 것 같아요.
강원도 외딴 산골, 가을 햇살 속에 빛나는 보석 같은 펜션. 순둥이 청아와 단짝 친구가 반겨주는데요. 두푸딩 언니가 운영하는 임시보호처이자 동물 동반 펜션, 두푸딩 하우스랍니다. 원래 두푸딩 언니는 수험생들을 가르치는 대치동의 유명 영어 강사였어요. 남부럽지 않은 스타 강사로 성장하고 있었지만 우연히 시작한 유기견 봉사에서 큰 행복을 느끼고 마침내 본업을 접고 전업 구조자에 도전한 거죠. 그러기 위해 꼭 필요했던 두 가지, 바로 돈과 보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무모한 도전을 합니다.
이 돈 때문에 살리지 못한 아이들을 너무 많이 봤었기 때문에 아, 그럼 내가 어쨌든 이 공간을 이렇게 한번 운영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멋진 공간을 이용하는데 유기동물까지 도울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서 멋진 펜션을 개업하고 이곳 수익금으로 가족을 만난 유기견은 지난 10년 동안 300마리나 됩니다.
청아를 비롯해 구조된 유기견들에겐 딱 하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외면하는 장애견, 노견이라는 점이죠. 청아도 아픈 다리를 수술하는데 1,000만 원 넘게 들었습니다. 그 돈으로 건강한 개들을 몇 마리 더 많이 살리겠다는 질문이 항상 따라오죠. 그런데 두푸딩 언니는 모두가 포기한 동물을 왜 힘들게 구조하는 걸까요? 그 대답은 이랬습니다.
그 큰 금액으로 한 아이를 살리는 게 맞을까라는 질문에도 사실은 저는 주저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대부분의 아이들은 정말로 제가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세상의 사랑을 조금씩 입어가고 그 언젠가 가족의 품에 안기는 순간과 마주하면 전 그거면 되었다.
이대로 보호소에서 생을 마감하기엔 너무 사랑스러운 청아. 두푸딩 언니는 자신의 임보하우스로 청아를 받아들이고 좋은 가족과 이어주기로 결심합니다.
더 심한 다리 먼저 절골 수술을 진행을 했어요. 부르면 달려오고 안기고 배 발라당 해가지고 이제 만져달라고 애교 부리고 뽀뽀하고 이런 모습은 청아한테서 보여지지 않아요, 아직은. 근데 다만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지금 정도라면 저는 너무 많이 변화를 했고 청아가 정말 큰 용기를 내어줬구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힘든 수술을 이겨낸 청아는 푸른 들판을 마음껏 달리며 이제 두푸딩 하우스를 졸업하고 따뜻한 입양자들을 만날 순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행동 전문가 쌤과 함께 청아를 만납니다. 아직 사람 손길을 피한다는 녀석. 그 고운 털을 따뜻하게 쓰다듬는 것이 두푸딩 언니의 소원이라는데요.
저 보호자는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안 만진다는 믿음이 생겨나면서 옳지! 오! 신뢰 경험을 계속 쌓아주면서 그 갭 차이를 계속 줄여나가는 거예요.
그 오랜 소원이 이루어지는 감동의 순간도 함께 해주세요. 저희 채널의 입양률은 70%. 꼭 어리고 꼭 귀여워야만 가족을 만나는 건 아니었죠. 청아와 두푸딩 언니에게도 소중한 인연이 나타나길.